여러분 반갑습니다. 최형란입니다. 자, 오늘은 챕터 사, 이 차원 운동과 삼 차원 운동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부분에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변위라든지 속도, 가속도의 정리가 다시 나오고 있는데요. 앞에서는 일 차원 운동 위주로 했었다면 지금은 이 차원 운동이기 때문에 X축, Y축 성분으로 나눠서 생각하는 것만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는 본격적으로 이 차원 운동 중에서 바로 포사체 운동, 포물체 운동에 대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에서 보시면요, 팔십 페이지부터 해서 포물체 운동이라고 나오는데요. 이건 이제 물체의 운동 경로가 포물선을 그리면서 운동하는 경우를 나타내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팔십이 페이지에 재밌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물체를 정지 상태에서 떨어뜨렸을 때와 또 수평 방향으로 브이 제로라고 할까요? 브이 제로의 속력으로 던졌을 때.